하루의 말씀, 오늘은 요한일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. 성경 봉독합니다. 자녀된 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입니다. 아버지 된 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젊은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. 어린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이미 하늘아버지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아버지 된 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. 젊은이 여러분, 내가 여러분에게 이 글을 쓰는 까닭은 여러분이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있어서 여러분이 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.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. 세상에 있는 모든 것, 곧 육체의 욕망과 눈의 욕망과 세상 살림에 대한 자랑은 모두 하늘 아버지에게서 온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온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 세상도 사라지고 이 세상의 욕망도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은 영원히 남습니다. 아멘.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스스로 요한 일서를 쓴 이유에 대해 밝히고 있는 부분입니다. 먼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가 용서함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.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하는 이유도 이와 같지요. 복음의 핵심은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알지 못해 두려워한다면 죄 용서함의 복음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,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죄책감에 사로잡혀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지 못하는 분들이 있는 것을 간혹 볼 때가 있습니다. 그것은 엄밀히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믿지 못하는 것과 같은 것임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. 우리는 분명 죄인이지만 또한 예수님을 믿음으로 죄 용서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사도 요한은 여러분이 태초부터 계신 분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. 즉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창조하셨으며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결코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태초부터 함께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시며 섭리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.
그러므로 근심하고 염려하며 절망감에 휩싸이는 것은 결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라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러한 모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함과 같기 때문입니다. 세 번째는 이미 악한 자를 이겼기 때문이라고 전합니다. 성경은 믿음을 지켜가는 것을 싸움이라고 표현합니다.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말합니다. 싸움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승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승리하는 싸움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. 패배할 줄 알면서 싸우는 것이야말로 어리석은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믿음의 선한 싸움은 이미 승리한다는 것을 알고 싸우는 싸움인 것입니다. 그러므로 언제나 당당하게 싸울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악은 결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 때문입니다. 그러므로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라고 권면으로 글을 마칩니다. 왜냐하면 세상을 사랑하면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습니다. 그 믿음으로 날마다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 믿음 안에서 날마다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는 기쁨을 누리며 태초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순간순간 경험하고 마침내 승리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당당하게 싸워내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